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술엄마입니다. 요즘 있잖아요, 봄동이 있잖아요. 아주 고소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게 봄동 겉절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봄동 하나 한 300g 정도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주 고소하게 생겼잖아요. 자, 봄동 준비했습니다. 봄동 겉절이에 들어가는 양념인데요. 엄청 많은 것 같죠? 갖은 양념입니다. 자, 양념으로는요, 액젓 1스푼, 소금 반 스푼이요, 매실 1스푼이요, 생강 약간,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는 2스푼이에요. 참기름 1스푼이요, 당근 조금, 쪽파 있죠. 대파보다는 겉절이에는요 쪽파를 한 줌 정도 있으면 됩니다. 봄동 겉절이는요 아주 고소하잖아요. 고소함을 최고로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깨소금. 자, 깨소금 있잖아요. 겉절이에는 깨소금이 다 들어가잖아요. 깨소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 단지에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요거는 비밀입니다. 고소함의 끝판왕을 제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요. 재료는 요렇게 들어갈 겁니다. 제일 먼저 있잖아요, 봄동이에요. 봄동은 이런 상태에서 있잖아요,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으셔서 칼로요, 그냥 4등분 내세요. 이렇게 4등분을 냈습니다. 그러면 뒤집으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4등분 낸 봄동을요, 밑둥만 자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안 잘라도 됩니다. 그대로 놓고 좀 큰가 싶으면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요, 흐르는 물에다가 한 3번을 깨끗이 닦으시면 됩니다. 당근이요, 얇게 채칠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겉절이 쪽파는요, 이렇게 좀 얇은 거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한 5cm 정도 되게 잘라주세요. 이 단지 안에 있잖아요, 겉절이를요 아주 고소하게 만들기 위해서 준비한 재료입니다. 자, 개봉 박두 열어보겠습니다. 땅콩이에요. 땅콩을 한 스푼 정도 준비했습니다. 땅콩을요 그냥 넣는 게 아니고요, 칼로 그냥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거칠게, 그냥 거칠게 자르시면 됩니다.
봄동 겉절이에 들어가는 고명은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쪽파, 당근, 땅콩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봄동을 3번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뺐습니다. 절이지 않았어요. 오늘은요, 절이지 않고 바로 할 겁니다. 물기 뺀 봄동을요, 절이지 않고 바로 무칠 겁니다. 하나 했는데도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해서 봄동은요, 봄동 겉절이는 그냥 무쳐가지고 그냥 바로 드셔야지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은요, 별로 맛이 없어요. 오늘은요, 소금에 안 절이고 갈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있잖아요. 들어가는 고명, 쪽파, 그 다음에 당근, 땅콩도 그대로 넣어주세요. 지금서부터는요, 양념을 할 거예요. 양념 들어갈게요. 액젓 있잖아요. 액젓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그냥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넣으세요. 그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할 겁니다. 매실 한 스푼, 생강 조금이요, 다진 마늘 한 스푼이요, 고춧가루는요 2스푼이에요. 깨소금은요 통째로 넣지 마시고요, 통깨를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루셔가지고 뿌리는 게 훨씬 더 고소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참기름. 참기름도요 너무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한 스푼만 이렇게 넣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쉽죠? 이런 상태에서 재료는 다 들어갔어요. 이런 상태에서 그냥 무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좀 뻣뻣하다 싶지만요, 금방 순이 죽을 겁니다. 이렇게 있잖아요. 몇 번만 주물르면요, 벌써 순이 죽었어요. 거의 다 된 겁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가볍게 무쳐서 그냥 드시면 돼요. 절이지 마시고요. 그리고 간을 보세요. 액젓 한 스푼을 넣는데요, 간이 됐어요. 싱겁다 싶으면요, 소금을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완성됐습니다. 아주 쉽죠? 이렇게 절이지 않아도요, 몇 번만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은요, 순이 거의 다 죽었어요. 좀 싱거워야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봄동을 절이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봄동 겉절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쉽죠? 맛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